이번 주 맛있는 한 끼를 위해 다녀온 곳은 북창동입니다. 예전 전성기만큼은 아니지만 서울시청과 남대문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한국은행이나 서울시청 등 직장인들의 외식 수요가 많아 맛집들이 아직까지도 많은 곳이죠. 시청역 주변으로 덕수궁도 위치하고 있어 데이트를 즐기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북창동은 처음 방문해봤는데요. 다녀온 곳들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첫 번째 가본 곳은 부산 갈매기입니다. 북창동에서 부산이라니, 심지어 갈매기집인 줄 알았는데 40년 전통의 생태 전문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집 너무 매력적입니다. 시청역 7번 출구로 나와 북창동 골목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삼겹살, 육회, 육사시미도 판매하고 모두 맛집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깍두기가 일반적인 국밥집보다 맛있었고 산지 직송으로 육회를 받으시니 기본으로 나온 간천엽도 싱싱하니 맛이 좋았습니다. 메인 생태찌개입니다. 산처럼 쌓인 미나리와 마늘이 듬뿍 올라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얼리지 않은 생태와 알도 가득인데요. 미나리 숨이 죽으면 먼저 건져 먹고 서서히 드러나는 생태와 알이 익었는지 살펴봅니다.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아주 싱싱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태가 좋았습니다. 잘 익은 생태살은 포슬포슬한 식감에 단맛이 느껴질 정도였고 알, 고니, 간도 정말 맛있었는데요. 알을 씹을 때마다 비린맛 하나 없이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 졸여진 국물은 시원 칼칼하면서 깊고 근사한 맛이 났습니다. 이날 매운탕 소자를 시켰는데 점심 특선으로 26,000원에 먹을 수 있다면 동태탕 가격에 생태를 먹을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최강의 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전날 과음을 했다면 속풀이의 제격인 생태찌개, 하지만 술안주로도 제격이죠. 친절하신 사장님뿐만 아니라 맛도 너무 좋은 생태찌개. 북창동에서 지인들과 만난다면 꼭 다시 방문해보고 싶은 곳입니다. 두 번째는 송옥입니다. 송옥은 북창동에서만 50년 넘게 운영된 곳으로 광화문편에서 다룬 미진, 시청역 바로 옆 유림면과 함께 서울 3대 모밀로 유명한 곳이죠. 매장 안에서는 유명한 판메밀 외에도 비빔국수, 우동, 온메밀을 많이 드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판메밀을 주문했고 채썬파와 함께 간무, 단무지가 세팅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육수가 담긴 그릇을 가져다 주시는데 개인적으로 살얼음을 기대했으나 아쉬웠습니다. 판메밀입니다. 면의 색이 연하고 다른 곳에 비해 메밀향이 좀 더 나는 편이었습니다. 면발 자체가 매우 탱글해 보여서 시원한 육수에 담궈 먹으면 더 쫄깃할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메밀 한 판이 넉넉하게 아래 더 있고요. 육수의 맛은 조금 진하고 짭조름한 맛이 강한데 슴슴하면서도 메밀향이 나는 면과 함께 조화가 잘 어우러지는 맛이었습니다. 매장의 크기가 많이 협소한 편이라 합석을 하기도 하고 2층도 있다고는 하는데 1층과 크기가 비슷하다고 해 매장의 쾌적함을 중요시한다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으나 메밀맛 자체는 추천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농민백암순대입니다. 본점이 강남에 있어 북창동 편에 넣지 않으려 했는데 오픈 전 이렇게나 긴 줄을 보고 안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에 포기하고 4시에 다시 왔는데 아직도 대기가 있었습니다. 메뉴는 국밥과 순대, 수육 등이 있고요. 저는 국밥 1인을 주문했습니다. 정갈한 밑반찬이 세팅됩니다. 깔끔한 식재료가 이미 좋아 보이고요. 제가 늘 생각하는 유명 맛집 중에서도 맛집들은 통이 크다에 부합하게 고추를 3개나 주셨습니다. 통이 큰데 심지어 국내산을 쓰시네요. 국밥이 나왔습니다. 다대기가 기본 포함이라 취향에 따라 빼거나 섞어 드시면 됩니다. 저는 다대기를 좋아해서 섞어 먹었는데 섞으면서도 일반 순댓국인데 고기와 부속 양이 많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국수도 8,000원, 9,000원 하는데 만원에 이 정도 양에 국내산 식재료라니 오픈 전부터 줄을 설만 합니다. 순대가 매우 부드러운데 고기와 야채, 당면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 맛이 좋습니다. 부추를 더욱 듬뿍 넣어주고 밥까지 말아서 정신없이 먹게 되고요. 국물이 눅진하지만 끝맛이 깔끔하고 익은 깍두기까지 완벽합니다. 앞으로 농민 백암 순대가 보이면 일단 먹고 보는 곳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다음은 애성회관입니다. 100% 국내산 한우만을 사용하는 곰탕집으로 북창동에서 유명한 곳이죠. 그것도 최상위 로얄급만 사용합니다. 한우곰탕을 단돈 10,000원에 먹을 수 있다니 2,000원만 추가하면 더 많은 고기를 맛볼 수 있다고 하여 특으로 주문했습니다. 특을 주문하자 초스피드로 곰탕이 나옵니다. 이렇게나 빠르게 준비가 되기 때문에 점심시간에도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다고 하네요. 곰탕이 토렴되어서 나오고 매우 맑은 국물이 특징입니다. 고기도 매우 부드럽고 맛이 좋고요. 토렴되어 나오기 때문에 밥알이 탱글탱글하면서 사이사이에 국물이 잘 배어 있습니다. 국물은 양지머리를 끓여낸 육수로 개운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김치와 깍두기도 직접 담그신다고 하는데 맛은 말할 필요 없이 top tier입니다. 주변 하동관 미성옥과 함께 곰탕 유명 맛집으로 그 맛을 보니 심한 대기를 해서라도 맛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면 또한 일반 국수면보다는 두꺼운 중면으로 보이는데 소소하게 먹는 면의 맛도 별미입니다. 살코기만 담겨있지만 부드러운 고기와 기름지지 않고 개운한 국물 맛이 아직도 계속 생각이 납니다. 곰탕 가격이 한우를 사용하는데 10,000원이라니, 거기다 이렇게 깔끔한 국물을 맛볼 수 있는데 안 가면 손해입니다. 북창동에 가면 꼭 방문해보세요. 다음은 북창동에서 맛있는 청국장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웰빙 음식을 먹고 싶으시다면 딱 좋은 곳이 되겠는데요. 조금은 막다른 골목에 위치하고 있고 점심시간이 되면 직장인분들로 가득 차는 곳입니다. 청국장 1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주문과 함께 큰 대접에 비빔밥을 해먹을 수 있는 야채와 공깃밥, 반찬이 나옵니다. 밑반찬 맛도 하나같이 맛이 좋은데 반찬 하나씩 맛을 보다 보면 구수한 청국장이 금방 또 나옵니다. 1986년부터 이곳에서 판매되어 온 청국장은 그 기간만큼이나 구수하고 진한 맛이 느껴집니다. 비빔밥과 함께 비벼 먹을 계란 후라이도 나오고요. 비빔밥을 취향껏 반찬과 나물을 넣어 맛있게 비벼 먹었습니다.
기본 반찬 맛이 좋아 고추장을 조금만 넣어도 아주 맛이 있습니다. 청국장에는 콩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래서 더 구수하고 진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웰빙 백반을 맛보고 싶다면 북창동에서 북창동 청국장을 방문해보세요. 마지막은 북창동 순두부입니다. 북창동에 왔으니 순두부도 먹어봐야겠죠? 저는 아주 어릴 때 신촌에서 처음 북창동 순두부를 먹어봤는데 그때 당시 계란을 마음껏 넣어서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이후 더 놀라웠던 건 북창동 순두부가 LA에서 성공하여 한국으로 역수출되었다는 사실인데 이런 히스토리가 있으니 북창동에서 북창동 순두부를 먹어봤습니다. 메뉴는 1인 한 상 차림으로 고등어 구이나 두부김치를 함께 먹을 수 있고 실속 상차림으로 순두부만 맛볼 수도 있어요. 저는 실속 상차림으로 해물 순두부를 주문했습니다. 뚝배기에 순두부찌개와 함께 솥밥이 나왔습니다. 밑반찬도 많아서 한 끼 식사하기 좋습니다. 솥밥에 밥을 덜어 먹고 물을 부어 후식으로 누룽지를 만들어 먹는 것도 맛이 좋죠. 얼큰한 순두부가 팔팔 끓을 때 계란을 넣어서 더 맛있는 순두부를 먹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가자미구이가 뜨끈해서 맛이 좋았습니다. 해물 순두부에는 새우, 홍합, 오징어가 들어가 있는데 비린맛 없이 얼큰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한상 식사하시기 좋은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맛집은 아니지만 이번에 북창동을 다니면서 궁금해 방문해본 융태행 제과점입니다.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된 이곳은 1957년 개업하여 지금 현재 자리로 1996년 자리를 옮겨 오랜 역사를 유지하고 있는 노포인데요. 월병과 중국 전통 과자를 파는 가게로 처음 방문해봤지만 사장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잘해주셨습니다. 작은 월병 4개가 한 세트로 가격은 7,500원입니다. 월병은 기대 이상으로 맛이 좋았는데 식감은 약과와 같은 질감으로 딱딱하지 않았으며 안에 팥이나 견과류 등도 달지 않아 차나 우유와 먹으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구매한 부용고라는 과자가 제 스타일이었는데 계란을 가지고 만든 과자라고 하는데 매우 쫀득하게 부서지는 식감과 적당한 단맛이 한 통을 다 비워버렸네요. 색다른 간식이나 먹거리를 찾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맛있는 한 끼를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본인의 기준과 다르다고 해서 비난하기보다는 본인이 생각하는 맛집들을 추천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